유나, 유나, 왜 그래? 유나, 저 오빠가 맨날 망구장에서 너무 미안해. 아우, 귀여워. 뭐, 오빠가 모르겠어? 어? 어? 뭐야 갑자기. 윤아 유나야, 윤아 사랑해! 유나야, 사랑해! 야야사랑 이게 오빠 마음이야사라해구나아윤아야 아, 마음에 들어? 저 마음에 들면. 빨리, 니네 카드로 결제해. <laughs> 뭐, <laughs> 이거 방송국에 해주는 거 아니에요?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감독님 모르는. 감독님 모르는. 모르느니... 빨리... 야, 저걸 왜 저거. 저걸 <laughs> 다시 말아서 올리면 안 돼요? 아니, 이벤트 <laughs> 해달라며. 아니, 말아서 올 야. 이거 비싼 건데. 저 살아, 진짜. 그러니까 진짜 결제해야지. 야, 비싼 건데. 방송국에 허락도 안 받고 마음대로 달면 어떡해. 감독님 이러고 있네. <laughs> 아니, 그독도 아니, 너무 비싸. 누나야, 이벤트 자해줄 테니까. 어. 돈 벌어 하나 <laughs> 하나. 깎아줘요! <laughs> 이것도 결제해야 돼. 아니. 하나만 깎아 줘요. 이거. 어. 내가 이제 매주 보고 있었는데 처음에 좀한심해 보였는데 계속 보다 보니까 좀 부럽네, 민기가. <laughs> 부러워. 엄청 어, 부럽긴 하지. 벌어다 주면은 좋긴 좋지. 이게 <laughs> <부러워. 웃음>